그래서 저, 저, 가, 아니, 뭐, 사탕, 사탕, 예.
뭐요? 사탕이
이렇게, 이렇게 더 둬요. 예, 예.
더, 더 나면 몇 개 좀, 세 개 주면.
가다가 또 당 떨어지면 어떡해요.
<laughs> 예.
아니, 어르신들은 아닌데 하면서도 사탕을 꼭 갖고 다녀야 돼요.
예, 예, 예. 하여튼 수고하세요.
예.
예, 아이고.
그, 평창 가시는데 친구분, 두 분?
예.
한 분?
두 사람.
두 분? 절구 우리 저 선물로 드리는 건데, 이거 갖다 개밥그릇 하면 안 돼?
이게 뭐야? 아, 이거 이제 선물로 주라고?
예, 친구분 멀리 가오셨는데.
예, 예. 아, 예, 예, 고맙습니다. 예.
예.
뭔가는 모르겠네.
예, 절구에 절구.
아, 절구.
예.
절구이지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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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밥 먹으라고 주는 거요?
꾀빠라고요.
아,
이거 저 요, 카메라로 사진으로 다 언제 찍어놨어?
다 찍어놨어, 내가. 아까 다 찍었어요.
아, 다 찍었어 벌써?
예, 예. 다 찍어놨어.
<laughs> 언제 또 귀신같이 또 싹 다 찍어 놓으셨대요. 아니, 그 칠백구십만 원짜리 저 보고 오셨다가 이천, 이천, <laughs> 이천육백만 원짜리 사, 이천만 원 넘는 거 사가시는 거예요?
예. 아, 그러니까, 그렇죠. 나 그 차 보고, 아, 또 말씀도 재밌게 오시고, 막, 그래가지고, 그래도 남는다고 막 그러시고, 그러시길래, 아유, 그래도 크게도 하고, 참, 박미담이로 이렇게 하는갑다 하고 지금 왔는데, 내가 볼 때 좀 많이 받는 거 같아요.
예, 네, 예, 아, 예. 아니, 많이 받는 건 아니에요.
예? 아니요.
차를 얼마나 잘 고치는데, 저희가.
차를 잘 고쳐요?
네, 이거는 사장님 차는 정확하게 사장님 얘기하신 대로 저희가 칠백을 정확하게 잡고요.
예. 예.
더 받을 수 있으면 제가 최대한 받아드릴게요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예, 그거는, 이거는 우리가 매입하는 게 아니라 상사 매입하는 거라 상사를 조져서라도 제가 받아드릴 수 있으면 최대한 받아드릴게요.
예. 예. 아, 그러니까 매매상사에서 칠백 부담 없이 줘요.
아, 그러면은, 예, 제가, 저, 아, 오련하시겠어요.
내가 다 알아봤어, 이것도.
어르신들이 알아볼 만큼 다 알아보시고 우리한테 오는 건데, 저희도 또 서운하지 않게 해드릴게요.
그래서, 그래서 이제 매매상사를 좀 통해가지고 잘 아니까, 그, 돈을 더 받을 수도 있지.
예. 예. 이거 백삼십 몇 마력인데, 이거?
예?
신형, 신형.
이, 이거요?
예.
신형이지.
그러니까요, 신형이에요.
예, 신형이죠.
예.
이천십사 년식이니까, 뭐, 이건 매연 그런 거 걱정 없어도 되고요.
아. 이건 디피에프 달린 거예요, 자체적으로.
아,
우리 그래도 규모 크죠? 작은 줄, 알- 작은 것 같은데 커요.
아유, 그래도 보니까, 저 처음에 유튜브를 몇 번 걸쳐서 올렸더만.
예.
올렸는데, 거, 거기 창고가 더 큰 것 같던데. 처음에 막, 겁나 그만 안에 제, 자재도 많고, 자재도 많고.
아, 아내가 컸지. 아내가 컸는데 밖에가 실제로는 여기가 거의 천평 쓰거든요.
예. 아, 그래요.
예.
한 평이면 없지.
그래도 모질라요. 밖에까지 다 있는데도.
시골에다가 아주 여, 여기는 땅값도 쌀파인데.
여기요.
예.
그 여기 하우스 있잖아요.
예, 예.
저기가 저기 독립기념관 전철역 들어와요.
예. 아, 여, 여기가,
예, 그래서 여기 사장님 뒤, 뒤로 이렇게 전철이 일로 이렇게 논 가운데로 질러서 저 오창 쪽으로 연결이 되게끔 되어 있어요.
예. 예. 아이고, 그럼 여기 또 문제가 있겠는데.
예, 그리고 여기 요 차, 검정차 뒤로 그 저쪽 하우스랑 저 도로하고 이렇게 만나요 또.
예.
그래서 저쪽 국일 절로 해가지고 또 저쪽으로 또, 또 뚫어요. 또 이사 가게 생겼어요. 짜증나게.
그러니까.
저 지금 세 번째 이사했는데,
근데 여, 그렇게 되면 땅값이 많이 오를 거 아니요.
아니 그게 아니라 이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.
아, 이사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니죠.
제가 세 번 이사했잖아요. 그리고 나중에 이게 이사하면요 손님들도 헷갈려 가지고 오전에, 예,
근데 타, 타야는 다른데 얼마 안 됐지.
이건 타이어 제 거에다 맞으면 빼서 몰래 껴야 되겠는데.
얼마 안 됐어.
<laughs> 어, 이거 뒤에도 타이어 스노우 타이어인데요?
이런, 예, 그건 스노우 타이어인데 그것도 얼마 안 됐고, 얼마 안 된 거예요.
예. 그 얼마 안 됐네요.
이거는, 이거는 내가 아, 아, 삼십 몇만 원 주고, 두 개 앞에면 삼십 몇만 원 주고 가는 거야.
이야, 미쉐린으로 갈으셨네.
예.
좋은 거 갈으셨어.
예, 너무 갈았어요.
아니 왜 덤프차가 일로 또 들어와?
이거는 내가 사업주로 해가지고 정리해드릴게요.
예. 그리고 계약금 십만 원 잘 받으시오. 나 십만 원 받기도 또 처음이네.
예. 예?
십만 원 받아보기도 또 처음이요.
아유,
<laughs> 어쨌거나 안전벨트 매시오.
안 매야지.
예. 평창 가려면 고속도로로 가요?
아, 모르겠어. 내비 있네. 인도, 인도하는 대로 가야지. 어디로 가야 할란가?
어째 가냐면 여기 경기권으로 올라가다가 강원도 쪽으로 가셔야 돼요.
예.
그러면 저 목천 톨게이트 일단 빠꾸 해봐요. 제가 알려드릴게. 일로 나갈 거예요. 일로 쭉 가시다가 저기 노란 건물 있쇼.
어디가?
노안이라 안 보여.
어?
노안이라 안 보여요. 그냥 쭉 가요. 가다 보면 고속도로 나와요.
어, 예.
저쪽으로.
예, 예.
예, 저 큰 도로 나오면 우회전 하면 바로 고속도로예요.
예. 아, 우회전.
예, 그 하여튼 조심해서 가요.
아, 알았어요.
예, 가다 좀 쉬어가면 가요.
예. 예.
예, 사탕 몇 개 잡숫고요. 예, 들어가세요.
아이고, 저 어르신 전주에서 오셔가지고 평창에 친구분한테 가신다고 하다가 잠깐 들리셨어요. 계약금 십만 원 받았습니다. 예, 기분 좋습니다. 그래서 자, 인사가 늦었네요. 안녕하세요. 소소한 캠핑카 서재필입니다. 어르신들 건강들 하시죠? 별일들 없으시고요. 예, 어, 오늘 바람 오지게 부네요. 저 어르신도 전주에서 올라오시는데 바람 겁나게 불었대요. 그래가지고 막 차가 후떡거린다고 그래요. 아휴, 아휴, 여기만 오면 정신없어. 아, 그리고 차는, 아, 입고가 지금 몇 대가 됐어요. 어제 오늘. 요것도 들어온 것 같은데, 요거 사천이백 번 잠깐 볼까요? 오, 얼마나 탔는 거예요, 이게? 뭐 키가 없어. 어, 차량 깨끗하네요. 뭐 없어, 아무것도. 내비, 어, 내비도 아니야. 저거 후방 카메라. 아, 저 핸들 리모컨하고 뭐 그 있네요. 예. 열선 시트는 있네. 열선 시트. 예, 궁뎅이 따뜻하라고 열선 시트는 있어요. 통풍 시트 같이 생긴 시트는 달려 있습니다. 통풍 시트는 아니고요. 통풍 시트가 예, 아닙니다. 이렇게 지금 들어온 거예요. 또 하나 뭐가 들어왔는데? 뭐가 하나 또 들어왔는데? 예, 뭐가 들어왔는데 나중에 찾아보죠. 손님 오셔가지고. 예. 안녕하세요. 예. 아, 예, 예. 차 거기 간혹 트랙터 댕겨가서요. 예.
맨날 봤는데 찍으셔 근데?
아, 그래요? 뭘 어르신 오실까봐 찍고 계신 거, 찍고 있는 거. 예, 예, 그래요.
놀러 오는 길에.
예, 공장 이렇게 한번 둘러보시고요. 예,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저한테 또 물어보세요. 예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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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람, 이야. 어, 다 되셨나? 예. 아, 저 모자. 모자. 아유, 왜 이렇게 침묵한데요? 되게 조용하시네. <laughs> 엄청 조용하신데, 저쪽에? 아, 저도 박카스 좀 하나 먹어야 되겠네. 당 떨어지네.
아, 이거, 야, 이거 맛있네요, 이거. 이거 잡숴요. 이거 맛있어, 진짜. 예. 혼자, 혼자 다 잡숴요. 음. 아, 전화 무진장 오네요, 진짜. 사랑합니다. <laughs> 사랑합니다.